안녕하십니까. 나만사면물린다TV CCI 우물매매법으로 실패를 하지 않는 남자 물린다입니다. 자, 오늘은 이 삼 대 지수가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데요. 나이스 가오리 나이스 불안입니다. 여러분, 다우존스가 일 점 이상 반등을 했고요. 나스닥은 일 점 삼사 급등이 나왔습니다. 에스앤피 오백은 일 점 이상 상승을 했고요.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영 점 칠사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역시 제가 죽는 소리를 해야만 요분들이 이 세력들이 그를 느끼고 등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아니다, 이 텐션 올리면 안 된다. 다시 죽는 소리 한다. 역시 제가 죽어가야지 이 세력들이 눈치를 보고 다시 한 번 더 반등 상승을 시키는 것 같습니다. 아따마 답 없다. 답 없어. 씨부랄. 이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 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 일 퍼센트밖에 안 올랐다. 더 올라야 하는데 좀 살려주이소. 자, 역시 프리장에서 이 하락을 하고 있었는데요. 제가 죽는 소리 죽는 소리를 하니까 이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상승을 시켜준 것 같습니다. TQQQ 일 점 삼일 상승을 했고요. 에프엔지는 영 점 육삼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SOS 영 점 사사 상승했고요. 비유엘제트는 오 퍼센트 급등이 났습니다. 나이스 불알. 자, FAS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은행 관련주 비엔케이도 일 퍼센트 어, 올랐습니다. 여러분. 뭐 CWEB 중국 아이티 기업을 투자하는 씨더블유이비는 어, 십오 퍼센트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 시부랄. 그리고 제가 매도한 엘에이비유는 십 퍼센트 급등이 났습니다. 시부랄 진짜. 자, 제가 씨더블유이비를 사기 위해서 제가 엘에이비유를 요게 매도를 했습니다. 씨더블유이비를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고마 이 엘에이비유를 매도를 했는데요. 최저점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시부랄 다 없다. 그리고 일 초 동안 큰 폭으로 상승을 했다. 몇 프로 상승했다? 이 씨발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아, 진짜 답 없다. 답 없어. 엘에이비유를 갖고 있으신 분들은 계속 존버를 하시기 바랍니다. 이 좀 이 바닥에서 이 떨어질 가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CWEB 십육 퍼센트 급락. 시부랄. 아, 이 씨더블유이비는 제가 평단가 십이 달러였는데요. 제가 바로 요가 육 달러에서 매수를 했습니다. 엘에이비를 파고요. 그리고 갑자기 어, 팔십 퍼센트 엄청난 상승을 보였는데요. 갑자기 다시 한 번 더 십육 퍼센트 급락이 나왔습니다. 시부랄.
자, 하지만 쫄 거 없습니다. 계속 존버를 하면 중국도 언젠가 올라간다. 중국도 호재가 많이 어, 있기 때문에 끝내 존버를 하면 이렇게 상승을 할 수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좀 살려주이소, 살려주이소. 상승을 했다 해가지고 제 계좌가 크게 회복된 건 아닙니다, 여러분. 자, 원화 추세 삼천이백칠십만 원이고요. 평가손익 마이너스 천육백팔십만 원. 아, 그나마 조금은 회복을 했습니다. 평가 수익률 마이너스 삼십사 퍼센트. 또이또이 시부랄. 어저께는 똑같네, 똑같아. 자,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아직까지 모두가 마이너스고요. 코피가 칠갑을 하고 있습니다. BNKU 마이너스 삼 퍼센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약 사백만 원 정도 들어있고요. 오늘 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여러분. 자, 현재 흐름이 좋고요. 이십 선을 올라갔습니다, 여러분. 고점 대비 약 삼십사 퍼센트 빠진 종목이고요. 금리 인상을 하면 은행주가 수혜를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비엔케이를 매수를 했고요. 어, 조만간 오늘 한 번만, 한 번만 오면 바로 본전 그리고 수익권입니다, 여러분. 자, 그리고 BULZ. 아, 답 없다. 답 없어. 약 칠백오십만 정도 들어있고요. 원금은 천삼백만 정도 투입한 금액입니다. 자, BULZ 마이너스 사십사 퍼센트 시부랄. 오늘 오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일단 현재 이십 선을 터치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장도 되게 중요합니다. 이 지지를 받고 완전히 뚫고 올라가야만 이 육십 선을 어, 터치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CCI 우물매매법, 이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어, 매수를 해야 한다. 그래야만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데요. 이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이때 계속 매수를 해야만 우리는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갖고 있으신 분들은 존버를 하기 바랍니다. 빅테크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아닙니까, 여러분? 텐션 낮춰라. 텐션 낮춰라. 또 떨어진다. 자, 에스오에스에 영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자, 반도체 지수 투자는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 종목이고요. 자, 일단 이십 선을 뚫고 약간 터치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에스오에스엘도 역시 입선을 빠져 올라가야 합니다. 자, 씨씨아이가 우물했을 때 강력하게 매수를 해줘야 한다. 자, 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어야지 우리는 큰 손해 안 보고 저점 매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씨씨아이가 우물에 있으면 이렇게 올라간다. 그러면 매도는 이제 언제 할 거고? 자, 매도는 이번 연말까지 계속 존버를 하겠습니다. 매도 없습니다, 여러분. 연말까지 존버입니다.
자, 다음 종목 에프에스 금융 곱하기 세 배짜리 종목이고요. 삼 퍼센트 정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나이스 에프에스. 자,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 본전 또이또이 왔죠, 여러분. 고점대 약 이십삼 퍼센트 온 종목이고요. 어, 역시 은행 관련주 금융 곱하기 세 배짜리 종목입니다. 금리 인상 수고요. 충분하게 백오십 달러 이상까지는 갈 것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나이스 브라 나이스 까리. 자, 다음 종목 엘에이비유 시부랄 내가 매도한 종목인데요. 이 CWEB 사기 위해서 매도를 했는데요. 삼 일 동안 급등이 나왔습니다. 요 갖고 있으신 분들은 계속 존버합니다. 이 보십시오. 이거 고점 대비 약 구십일 퍼센트 빠진 종목입니다, 여러분. 자, 엘에이비유를 물리신 분들도 많을 걸로 생각하고 있는데요. 엘에이비유 계속 갖고 있으면 됩니다, 여러분. 이 보십시오. 이 바닥을 찍으면 계속 크게 상승을 한다. 자, 현재 얼마입니까? 십오 달러. 자, 지금 백팔십 달러까지 간 종목입니다, 여러분. 꾸준하게 갖고 있으면 다섯 배를 먹을 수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뭐 차트 분석 필요 없습니다. 계속 존버입니다. 자기 원하는 가격을 가질 때까지요. 아, 역시 제가 곡소리를 해야만 이 주식이 올라갑니다. 세력도 알아보고 있고요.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인데 에프에스 드디어 수익률입니다. 영 점 일. 나이스 브랄, 나이스 브랄. 자, 빨리 에프엔지오나 BULZ 가장 크게 실은 빅테크 종목 레버리지 곱하기 세 배짜리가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살려주이소. 자, 오늘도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함께 하겠습니다. 나이스 브랄, 나이스 브랄, 나이스 브랄 그날을 위해서.